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사 버전, 네, 네 번째 버전, 그러니까 네 번째 버전의 두 번째 강의, 그러니까 사 다시 이 강 팔품사 단어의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 물어보면 이것을 다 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을 이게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 공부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이 강의를 아주 철저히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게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니, 예, 그렇다고 해서 그걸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아주 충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아주 기초, 기본이 되는 것이니까요. 자, 영어는 알파벳, 단어, 문장으로 이루어져 서로 소통하는 언어죠. 그렇죠? 알파벳, 단어, 문장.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자모, 자음과 모음, 모음이 있고 그것이 하나의 단어를 형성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또 그 단어들이 모여서 문장을 형성해서 서로 소통을 하죠. 자, 그런데 이 단어에 대해서 설명이 단어, 이 단어에 대해서 한번 비슷한 것끼리 분류해보자 하는 거예요. 비슷한 것끼리 분류해보면 여덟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저 제일 강을 좀 잘 읽어보세요. 비슷한 것끼리 분류하면 여덟 가지로 분류한다. 이것은 그 여덟 가지 좀 알아보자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명사입니다. 명사라는 말은 이게 이름 명자죠. 뭐 이렇게 쓰나요? 뭐 이렇게. 예, 이름명 말씀사니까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다. 그러니까 뭐 어렵게 하나도 없죠. 뭐, 에휴, 뭐 자식도 없잖아요. 이름 명찰 할 때 그 명자입니다. 자, 이름을 나타내는 말. 예, 이것이 중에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돼요. 문장의 구성 요소를 알아야 이걸 알 수 있죠. 자, 이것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공부해봐요. 이 영어 표현을 보면 A noun is a word that names a person, place, things, idea, action or quality. 명사란 사람, 장소, 물건, 생각, 행동, 성질을 말하는 단어다. 이렇죠. 이런 것이 이제 Korea, desk, boy, kindness, 세종 이런 것들이 다 명사죠. 또 kindness 이런 것도 명사입니다. 이게 추상명사라고 하죠. 친절이라는 것이죠. 보이지는 않으나 그런 것들이죠. 또 대명사는, 이 대명사는 글자 그대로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입니다. 근데 왜 대명사를 쓸까요?
그냥 명사를 반복하면 문장이 길어지고 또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좀 단순화할 필요가 있어서 간략히 할 필요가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이순신은 에, 조선의 수군 장수이다. 이순신은 왜군을 물리쳤다. 그렇게 두 번째 나오는 이순신을 반복하면 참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순신은 수군을 물리쳤다 대신에 그는 이란 그는 he를 쓰면 되잖아요. 그게 대명사예요. 자, a pause is a that uh, that takes place of noun. 이게 대신하다죠. 명사의 대신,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대체하는, take place 하는 것이다. 하나의 단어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문장에서 명사와 같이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 이런 거예요. 이걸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들. 대명사가 명사를 대신해, 대신해 쓰는 말이다 라까지만 이해하면 안 되고 그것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이걸 모르면 여러분 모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를 공부하세요. He나 I나 they, that, this, it, the 이런 것들이죠. 동사, 동사는 움직일 동자죠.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이런 뜻이죠, 기본적으로는. 그러나 여기서 상태가 들어갑니다. 상태가. 그러니까 이런 걸 보세요. 아, he runs fast. 그건 빨리 달린다. 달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아주 육상을 잘한다. 이런 얘기죠. 움직이죠. He thinks, he is singing a song. 그는 노래를 부르고 있다. 이게 sing, 움직이죠. 그러나 he is happy 보세요. He is happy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he is happy 이렇게 happy 보면은 이제 이게 움직이는 아닌데 그는 happy한 상태가 계속되는 거죠. 그러니까 움직임과 약간 관련이 있죠. 행복하다는 그는 happy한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 그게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어서 동사라는 것은 움직이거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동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움직임뿐만 아니라 어떤 상태. 예, 그렇죠. A verb is a word that expresses an action or a state of being. 그렇죠. 액션은 행동이죠. 행위나 존재의 상태를 나타낸다. 존재의 상태를 표현하는 말이다. Go, run, think, feel, is, become 이런 것들이 생기죠. 자, 수식어에 대해서 이해해야죠. 수식어. 수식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modify라고도 하는데 수식이란 말은 무엇을 이렇게 덧붙여서 꾸며준다 이런 얘기예요.
덧붙여서 꾸며주고 이렇게 덧붙여서 말해주고 이런 걸 수식한다 그랬는 게요. 예. 형용, 그러니까 이 수식어라는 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형용사와 두 번째 부사. 이거 이게 간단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이걸 정확히 이해를 해요. 수식어가 뭐예요? 형용사, 부사예요. 그러니까 수식어는 뭐예요? 뭐를 꾸며주는 것, 뭐를 덧붙여서 이러 이렇다. 그러니까 a man, a man이죠. 남자죠. 그 남자가 a tall man 하면 남자는 남자인데 tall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tall. 어. 이렇게 man을 키가 크다라고 붙여준 거 아니에요. Beautiful girl도 마찬가지예요. beautiful. girl은 girl인데 beautiful. 예쁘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꾸며준다 이런 얘기죠. 자, 수식어는 뭐예요? 형용사, 부사. 형용사는 명사의 성질을 나타내는 말. 명사가 어떠어떠하다고 덧붙여서 성질을 나타내는 말이다. 이런 게 중요하죠. 꾸며진다는 얘기죠. 문장에서 보어의 역할을 하고 수식어로 쓰인다. 예. 보어의 역할도 하고 또는 수식어로도 쓰인다. 뭐를 수식해요? 명사를 수식해요. 명사, 대명사. Good, kind, handsome man 이런 것들이죠. An adjective is a word that modifies a noun or pronoun. 형용사라는 것은 명사나 대명사를 modify 해주는 단어다. 이런 얘기, 꾸며주는 단어다. 이런 얘기죠. 자, 또 부사는 문장에서 수식의 역할을 하고, 이게 문장에서 부사라는 것은 문장의 구성 요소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형용사와는 달리 형용사는 보어의 역할을 하지만 부사는 그저 수식어의 역할만 합니다. 뭐를 수식해요? 기본적으로 동사, 그리고 형용사, 부사, 또 문장 전체 모든 걸 수식하죠. 자, 이게 중요합니다. 부사는 문장의 구성 요소는 아니라, 주요 구성 요소는 아니라 다만 수식어의 역할을 한다. 그렇죠. 자, 형제, 형용사가 알죠? A verb is a word that modifies a verb, an adjective, or another verb. 이런 말이죠. 부사나, 아, 또 동사나, 에, 형용사나 또는 다른 부사를 modify 해주는 말이다. 이런 말이죠. 자, fast, very slowly. 수식이란 말은 꾸며준다는 말이 덧붙여 꾸며준다는 말이에요. 네, 이런 것이죠. 정확히 여러분들 이해해야 됩니다. 이게 어려운 것은 아니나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전치사는 말이에요. 전치사. 이게 전치사는 뭐냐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전 앞에다가 배치하는 말, 앞에다가 두는 말이다. 이런 말이에요. 전치사는 그 말 뜻이 그 앞에다 다 두는 말이 뭐냐 이런 얘기예요. 왜 앞에다 두느냐 하는 걸 알아야 되죠. 명사나 대명사를 명사나 대명사로만 쓰지 말고 명사나 대명사를 명사나 대명사로만 쓰지 말고 수식어로 바꿔 쓰자 하는 얘기예요. 수식어. 수식어는 뭐라고요? 형용사 부사. 수식어로 바꿔 쓰기 위해서 명사나 대명사 앞에 붙여 쓰는 짧은 말을 가리킨다. 전치사란 말은 앞에 붙이는 말이잖아요. 그 의미가. 그러니까 명사나 대명사를 명사나 대명사로만 쓰지 말고 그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어로 바꿔 쓰기 위해서 명사나 대명사 앞에 붙이는 짧은 말. 왜 짧은 말이에요? 긴 말을 붙이면 번거롭잖아요. 긴 말을 붙이면 번거롭고 아무것도 안 붙이면 명사가 명사인지 수식어인지 또 대명사, 대명사인지 수식어인지 분간이 어렵잖아요. 안 붙이면 분간이 어렵고 길게 붙일 필요는 없고 그래서 짧은 말이에요. 주로 on, that, at, over 등이다. 이런 짧은 말을 붙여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어, 그 즉 형용사나 부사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이것이 상당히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세요. 정확히 이해합니다. 어, preposition is a word of group of word that show the relationship of noun or pronoun to some other word in the sentence. 명사나 대명사 문장에서 다른 말과 관련성을 보여주는 한 말 혹은 한 집단의 말이다. 이런 이제 한 말을 대고 in front of처럼 이렇게 몇 가지 말, 짧은 말이 함께 구성되는 말이 된다. 접속사가 뭐냐? 접속. 접속은 뭐예요? 이어준다는 얘기예요. 연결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는 말이란 말이니까 이어주는 말, 접속해주는 말이죠. 자, 연결해주는 말이에요. 접속사. A conjunction joins word, uh, phrase, clause or sentence. 접속사는 단어와 구와 절과 문장을 연결한다. And, but, or 이런 거죠. 자, 여러분 정확하게 그 의미를 이해해야 됩니다. 이 강의를 몇 번이고 들으세요. 그래서 정확하게 그 의미를 이해하고 어, 또 감탄사, 감탄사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감탄했을 때 쓰인 말이에요. 오, 아, 브라보, hurrah, ouch, oops 이런 등이 감탄사입니다. Uh, in, uh, interjection is a word or phrase that express emotion. 감탄사는 사람의 정서적 감동을 표시하는 말이다. 자, 여덟 가지 설명이 드렸는데 이것이 그렇게 어려운 설명은 아니죠. 그러나 그 깊은 의미, 정확한 의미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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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하게 기억해 둬야 돼. 이 품사를 정확히 알면은 영어를 거의 다 아는 것이에요. 자, 이것을 혹시 이제 과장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과장이라기보다 아, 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면서 안다고 착각하는 것이에요. 자, 이제 예를 들어서 말하면 이런 겁니다. 명사는 원래 명, 명사를 예를 들어볼게요. 원래 명사가 있고 원, 원명이 있고 원명사.
부정사가 있고 부정사의 명사가 있고 동명사의 명사 있고 동명사의 명사가 있고 명사 어, 절이 있고 명사 구나 절이 있어요. 또 관계사가 있고 이런 이런 것들이 다 명사입니다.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좀 확장하면 이렇게, 이것까지 알아야 아는 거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 명사, 원래 명사가 있고 또 부정사에서 온 명사, 동사에서 ing 붙여서 온 명사, 또 명사 구나 절, 관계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명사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성서에 한번 예문을 좀 보죠. When mankind had spread all over the world and goes of being born, 이런 얘기죠. 인류가 세상에 널리 두루 퍼졌었을 때, 이제 많이 퍼져 살 때 여자들이, 여인들이 태어나고 있었다. 이게 이제 과거 진행이죠. Some of the supernatural being이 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신들이 saw that these girls were beautiful. 신들이 그 여성들이 예쁘다는 것을, 아주 아름답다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so they took the one they kind. 그들이 좋아하는 그 여자들을 선택했다. Then 그 다음에 the Lord said, 그 어, 신이 말하기를 I will not allow people to live forever. 예, 사람들이 영원히 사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They are mortal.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품사를 한번 말해봐라 이런 뜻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팔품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이 그렇게 어려운 설명은 아니나 그러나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 품사가 뭐고 그 문장의 구성에서 뭐로 쓰여졌느냐, 또 그것이 무슨 의미냐, 이걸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 여러분 이 강의, 이, 이 강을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십시오. 이거 별로 어려운 것이 아니니 몇 번이고 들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여러분 글로 써보고 그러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